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 사도행전 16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아멘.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적용을 원하는 성도들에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소름이 돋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주일날 함께 예배가 끝난 다음에 잠시 교제를 나눴었는데 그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목사님, 요즘에 새벽기도에 사람이 많아지셨습니다. <laughs> 한 6명은 기본으로 들어오고 한 명이 더 들어오기 7명 뭐 이렇게 들어옵니다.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길래, 아이 그렇습니까? 요즘에 새벽에 그렇게 사람이 많아졌습니까? 하면서 이렇게 씩 웃었는데 오늘 바로 <laughs> 여러분, 교만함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거만함은 넘어짐의 앞잡이입니다. <laughs> 여러분 조심하십시오. 적용을 원하는 성도에게. 자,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이 이제 시작됐습니다. 바울은 육지길을 통해서 1차는 이제 바닷길로 향해서 이제 갔고, 두 번째는 이제 육지길을 통해서 더베와 루스드라에 이르게 된단 말이죠. 그리고 거기서 마음으로 낳은 아들인 디모데를 만나게 됩니다. 자, 디모데는 참 좋은 제자였습니다. 나중에 이제 바울이 젊은 디모데에게 에베소 교회를 맡기게 되는데, 그것을 보면 디모데를 얼마나 사랑했고 디모데가 얼마나 좋은 사역자였는지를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가장 오랫동안 사역을 한 교회요, 수고와 노력을 아끼지 않은 특별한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교회를 나이 어린 사역자 디모데에게 맡긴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디모데가 얼마나 좋은 일꾼이었는지 우리는 쉽게 추측할 수 있게 됩니다. 또 바울은 디모데에게 애정어린 편지를 썼는데 그것이 바로 그 유명한 디모데 전후서인 것이죠.
자, 이 정도면 바울이 얼마나 디모데를 사랑했는지 여러분 아시겠죠? 오늘 본문은 그 바울과 그 디모데가 처음으로 만나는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1절을 한번 보시죠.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었더라. 아멘. 자, 디모데는 루스드라에 살고 있었습니다. 루스드라는 바울이 이제 1차 전도 여행을 할 때에 복음을 전했던 곳이죠. 여기서 나면서 앉은뱅이를 고쳐주었고, 그 때문에 돌에 맞아서 죽을 뻔한 곳이 바로 이 루스드라입니다. 아무래도 바울에게는 애증이 있는 도시겠죠. 자, 그렇게 1차 여행을 마치고 난 다음에 다시 2차 여행을 시작했는데 바로 그 루스드라에 상상치도 못할 귀한 열매가 맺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디모데였던 것이죠. 자, 디모데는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유대인인 어머니와 헬라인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인이다. 이렇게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머니가 유대인이면 유대인이 되는 거라고 이제 생각하더라고요. 유대인들이 이제 혈통을 따질 때 보면 모계를 중심으로 결정한다는 말을 여러분 들어보신 적이 없으십니까? 한 번쯤은 들어보셔야 될 텐데, 엄마가 유대인이면 유대인이다. 왜냐면 이제 메시아가 여자의 후손을 통해 올 것이라는 메시아 대망론을 갖고 있었고, 또 그뿐만 아니라 교육과 신앙 전승에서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 어머니이기 때문에 어머니가 유대인이면 유대인으로 간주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여러분 현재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현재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나 사실 이것은 원래부터 정해져 있는 규범은 아니었습니다. 저기는 이제 하나님의 교회라는 데가 있어요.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 어머님을 섬기는 하나님 교회가 있습니다. 거기서는 이렇게 유대인들이 혈통을 모계로 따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하나님 어머님을 중심으로 이 세상을 모계 사회로 만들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디까지 갑니까? 하나님 어머니인 장길자를 통해서 <laughs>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영적 이스라엘이 될 수 없다. 여기까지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거는 뻥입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얼토당토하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라는 질문을 반드시 해야 돼요. 왜? 아니, 왜 이런 모계 사회가 만들어졌을까요, 여러분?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하도 외세의 침략을 많이 받았어요. 저희 우리나라랑 비슷하죠. 주권이 빼앗긴 사건도 부지기수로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가 엄청나게 많이 섞였어요.
당연히 아버지와 어머니가 모두 유대인이기를 바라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죠. 게다가 이제 기원전 2세기인 이 하스모니안 왕조 이후로부터는 한 번도 자기 국가의 주권을 스스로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유대인들은 무려 2000년이 넘는 시간을 떠돌아다니게 되는데, 그렇게 떠돌아다니는 유대인들을 뭐라고 하냐면 디아스포라라고 하죠. 그러다 이제 2000년이 지나서 돈을 억수로 이제 벌어들인 유대인들이 이 시오니즘을 주창하게 됩니다. 이름 시오니즘이 뭐죠? 예루살렘은 약속의 땅이다. 예루살렘은 약속의 땅 시온이다. 시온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땅이다. 라는 매우 쓸데없는 생각이죠. 그래서 거기 잘 살고 있었던 팔레스타인 지역의 국가와 전쟁을 벌여서 승리하게 됩니다. 어떻게 승리하는 거죠? 돈이 많아서 미국을 등에 업었기 때문에 승리하죠. 그래서 2000년이 지난 1948년에 얼마 되지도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이 건국을 합니다. 자, 2000년 만에 주권과 땅을 도로 찾았습니다. 자, 그럼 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됩니까? 주권과 땅을 미리 찾았어요? 국민이 있어야 되죠, 국민. 근데 그때는 이미 순수한 유대인들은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때 확실히 정한 거예요. 어떻게 정하냐면 어머니가 유대인이면 다 유대인이다. 이렇게 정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야지 국민이 많아질 거 아닙니까? 이게 거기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으려면 잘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 어머님 이런 거 아니에요. 자, 오늘 디모데도 한번 보시라고요. 이 사람은 어머니가 유대인이라고, 유대인. 이름은 유니게였는데, 그런데 그 어머니의 어머니인 로이스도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떤가요? 그들의 주장으로 하면 디모데는 훌륭한 유대인이어야 되겠죠? 그렇죠? 어머니도 유대인, 어머니 어머니 유대인. 신실한 유대인들이었던 어머니 할머니 아래서 태어난 이 디모데, 굉장히 신실한 유대인이어야 되겠죠? 그런데 이 디모데가 할례를 받지 않았다는 사실을 여러분 깨달으셔야 됩니다. 3절 한번 보십시다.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로라. 아멘. 자, 바울이 디모데를 데리고 이제 전도 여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 말은 이제 이미 디모데가 장성한 후라는 얘기죠. 장성한 후에 디모데는 할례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 원래 유대인들은 언제 할례를 받습니까? 난지 8일에 할례를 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디모데는 어머니가 유대인이었는데 할례를 안 받았죠. 그럼 왜 그런 겁니까? 그만큼 이제 어머니의 권위가 인정받는 사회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어머니의 권위가 그렇게 인정받는 사회가 아니었어요. 헬라인인 남편이 위험한 할례를 아들에게 베푸는 것을 거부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무슨 모계 사회니 뭐 이런 거 아니란 말이죠. 여러분 3절만 보면 확실하지 않나요? 여러분 디모데에게 할례를 시킨 이유가 뭐예요? 그 이유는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가 헬라인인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헬라인 취급을 받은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봐야 할 것은 디모데가 유대인이었나 헬라인이었냐 뭐 이런 거를 보는 거 아니에요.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중요한 문제가. 오늘 본문에는 우리 삶에 매우 중요한 바로미터가 등장한단 말이죠. 특별히 이제 적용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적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 말씀을 꼭 잘 들으십시오. 그리고 우리 삶에 그대로 적용하면서 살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매우 이상한 사건이 하나 등장하는데 그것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할례를 받도록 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난주에 예루살렘 회의를 공부했습니다. 그렇죠? 사도행전 15장은 예루살렘 회의에 대한 얘기 기억이 나십니까? 예루살렘 회의가 왜 열리는 거죠, 여러분? 바로 그 할례 문제 때문에 열렸다고 그랬습니다. 자, 할례를 받아야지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하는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이 있고, 할례를 받지 않아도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하는 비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논쟁을 벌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예루살렘 회의란 말이에요. 자, 그때 바울은 여러분 누구 편이었습니까? 바울은 유대인이었으니까, 그쵸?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는 유대계 그리스도인들과 같은 편이었습니까? 바울 역시 여러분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죠. 그러니 역시 할례를 포기할 수는 없다. 그렇게 비열하게 웃으면서 <laughs> 할례? 나만 받을 순 없다. 나만 당할 순 없다. 좋은 건 나눠야지. 그럼 바울이 그랬습니까? 저 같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나만 당할 순 없다. 같이 당하자. 그럼 바울은 아니었어요. 바울은 반대였어요. 할례? 그것은 본질이 아니다. 할례는 구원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여러분, 바울의 뜻은 분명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성경적인 결론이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할례를 받지 않은 디모데에게 바울은 할례를 시켜야 합니까? 아니면 그냥 내버려 두어야 됩니까? 여러분, 이거 고민할 거 있나요? 고민할 거 있어요? 당연히 그냥 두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루살렘 회의의 결론도 할례가 없어도 구원을 받는다 였습니다. 여러분, 그럼 명분이 충분하잖아요. 디모데에게 할례를 시키지 않아도 되는 이유가 넘쳤습니다. 여러분, 게다가 이제 곧 전도 여행을 떠나야 하는 시간입니다. 데리고 가려고 그랬다니까. 여러분, 아프면 어떻게 해요? 염증 나면 어떻게 해요? 안 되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 바울이 무엇을 하냐면 디모데에게 할례를 시켰단 말이에요.
그럼 왜 그런 건가요? 이유는 여러분, 다른 사람들이 이 디모데의 아버지가 헬라인인 줄 이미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럼 어떻게 됩니까? 디모데 역시 헬라인이고 아무리 어머니가 유대인이지만 할례를 받지 않은 디모데가 전하는 복음은 우리가 받을 수 없다 라고 여러분, 유대인들이 디모데의 전통성, 정통성을 부인하면서 복음을 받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것이 분명해요. 그 때문에 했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할례를 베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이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표지라고 생각해요. 다른 것들과 구별되는 표지, 다른 세상의 사람들과 구별되는 표지입니다. 여러분, 다른 이들을 위해서 살아주는 삶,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표지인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 안에서 우리 삶에는 거리낄 것이 사실 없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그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성령 안에서 의롭다 하심 받다, 거룩하게 하심 받다. 그들이 나를 씻어주셨다. 그래서 나에게 모든 것이 가하다. 여러분, 가하다는 말은 가능하다는 거예요. 난 모든 일을 할 수 있다. 해도 된다. 여러분, 우리를 지옥에 떨어뜨릴 행위 따위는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제부터 막 살면 됩니까? 우리는? 아무렇게나 내 멋대로 살면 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바울은 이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내게 모든 것이 가하다. 주께서 나를 의롭게 하셨기 때문이다. 그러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다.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며 살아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살아주는 삶입니다. 이것은 세상에는 없는 방식의 삶이에요. 여러분 검색하면 다음이나 네이버 같은 곳에다가 살아주는 삶 이렇게 한번 쳐보세요. 여러분, 그런 거는 하나도 안 나와요. 그런 말 자체가 이 세상에는 없어요. 그런 삶은 이 세상에 없어요. 사람들은 자기를 위해서 산단 말이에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한단 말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린 달라요. 성도는 달라요. 성도는 살아주는 삶을 삽니다. 그것이 진리 문제를 거스리지 않으면 살아주는 거예요. 할례? 여러분, 그까짓 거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그만입니다. 그런데 받아버리는 거예요. 제사 음식? 그까짓 거 여러분 먹어도 그만이고 안 먹어도 그만입니다. 그런데 내가 제사 음식 먹어서 다른 사람들이 실족할 것 같다? 그럼 덕이 안 됩니다. 그럼 안 먹는 거예요.
여러분, 술, 담배? 그까짓 게 뭡니까? 해도 그만이고 안 해도 그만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내가 술, 담배를 함으로써 실족할 것 같으면 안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살아주는 삶입니다. 여러분, 말 한마디를 해도 조심해서 하셔야 됩니다. 맞는 말이라고, 이것이 명분에 있는 말이라고 그냥 막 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고, 이왕이면 여러분 예쁘게 말하시고, 이왕이면 부드럽게 얘기하시고 그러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왕이면 열심히 사십시오. 요령 부리지 말고 사십시오. 이왕이면 여러분 욕하지 마세요. 이왕이면 여러분 자기를 위해 살지 말고 타인을 위해서 살아주십시오. 그것이 여러분 사랑의 논리로 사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표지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분명히 우리의 삶에 적용하면서 사시면 됩니다. 물론 여러분 두 가지 중요한 전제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목사가 노파심이 있기 때문에 말합니다. 자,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진리에 저촉되는 문제는 다르단 말이에요. 여러분, 진리 문제는 단호하십시오. 단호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사실 그래야지 살아주는 삶이 더욱 빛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신념이 없이 살아주기만 한다면 그것을 여러분 전문용어로 뭐라고 하냐면 호구라고 합니다. <laughs> 신념이 있어야지. 신앙 신념이 있어야죠. 진리 문제에서 흔들리면 안 됩니다. 굳게 붙잡으시고 진리 문제가 있으면 다투어도 되고요. 괜찮습니다. 자, 두 번째로 살아주는 삶이 자기 영광이 되어서는 안 된다. 막 살아주면서 내가 이렇게 좋은 사람이다. 나는 나 이렇게 좋은 사람의 수단으로 살아주는 삶이 사용된다면 멈추셔야 됩니다. 멈춰야 돼요. 여러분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시는 이의 휘슬이 확 불리면은 그때 하셔야죠. 성령이 하게 하시는 살아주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두 가지 전제가 분명하다면 우리의 삶의 표지는 분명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인생을 적용하며 살아야 됩니다. 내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면서 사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의 삶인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죠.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 예수님, 오늘 성도들과 함께 어려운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살아주는 삶, 정말 어려운 얘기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 어떤 사람도 그렇게 사는 사람이 없습니다. 모두 자기 영광을 위해 살고 모두 자신의 즐거움을 위해 살고 온통 초점이 자기에게 맞춰져 있는데, 성경은 특별히 바울은 오늘 좀 다른 기준으로 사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타인을 위해 삽니다. 바울은 충분히 할례 받지 않는 것이 더 좋다는 것을 알고 있었으면서 바울은 모든 상황이나 여건이 디모데에게 할례를 주지 않는 것이 더 유리하다고 생각하면서도 하나님, 바울은 디모데에게 할례를 베풀었습니다. 왜 받아도 돼 그만이고 안 받아도 그만인데 유대인들이 그 할례 문제를 핑계 삼아 디모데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다면 그것은 너무나 마이너스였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에게. 그래서 하나님, 바울은 디모데에게 할례를 시켰습니다. 하나님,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 성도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예수님에 의해서, 성령님에 의해서 깨끗하게 되어 인침을 받았습니다. 의롭다 칭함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의로운 건 아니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공의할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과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의롭다 칭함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바울은 얘기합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다. 하나님, 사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우리에게 가합니다. 우리는 가능해졌습니다. 어떤 행동을 해도 우리는 지옥 갈긴 글렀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을 제어하고 나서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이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 지옥 가지 않습니다. 하나님, 그럼 막 살 것입니까? 우리는 마음대로 살 것입니까? 이제부터 하나님 매우 중요한 문제가 시작되는데, 우리 성도들은 삶에 적용을 내리고 싶은 것들이 있죠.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 바울의 이야기가 삶의 표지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다. 누구든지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며 살아라. 아니면 살아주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살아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무엇인가를 해서 다른 사람 실족할 것 같으면 하나님 절제하는 것이죠. 하지 않는 것이죠. 아무리 바른 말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 부드럽게 할 줄 아는 지혜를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좀 하나님 바뀐 것 같습니다. 교회가 적용을 많이 원하는데, 적용을 원하면서도 진짜 삶에 적용해야 되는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삶의 표지인 살아주는 삶에 대해서는 아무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너무 이기적인 것 같습니다. 교회가 자기만 생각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교회 그런 모습을 보면서 실망을 합니까? 진리의 배타성 때문이라면 어쩔 수 없죠. 진리는 배타적인 것이니까. 진리 하나밖에 없어요. 진리는 유일한 것이니까 당연히 배타성을 갖고 있죠. 그것 때문에 성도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해서 모욕을 하고 비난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유일한 구원의 문제다라고 얘기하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그런 편협한 종교가 어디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그것은 진리 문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 그런 문제가 아니라 원래 기독교는 너무 이기적이라고 욕을 먹습니다. 자기들끼리 세습해서 다 해먹고 모이지 말라는 데서 다 모이면서 전파하고 또 얘기하지 말라고 또 교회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가져서는 안 되는 것들 교회니까 우리는 신적 권위를 갖고 있는 집단이니까 뭐든지 가져도 괜찮다고 얘기하고 자기 재산 불리기, 자기 세에 늘리기, 여기만 혈안이 돼 있는 겁니다.
이 세상과 마치 성전이라도 펼칠 듯 세상에서 적대심을 드러내고 세상 것을 빼앗는 것이 마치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님 그렇게 이기적으로 살더라고요. 이기적으로 삶을 받아들입니다. 그럼 하나님 그거 아니죠. 어째서 하나님 자꾸 그런 대로 나아갑니까? 사랑의 논리로 살아야죠. 살아주는 삶이 되어야죠. 주의 은혜로 우리 성도들의 삶이 그러하게 하여 주십시오. 물론 어렵지만 힘든 일이지만 우리 안에 주께서 착한 일을 시작하실 때는 그렇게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진정 주의 은혜가 필요한 일이에요. 진정 주의 은혜가 필요한 일입니다. 주의 역사하여 주십시오.